안녕하세요. 빛나는님 그리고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트롯 3빈에서는 여기저기서 섭외가 들어오고 앞으로는 많은 활동만 남아있습니다. 빛나는 여러분들께서는 미스트롯 3에서의 일들은 어렵겠지만 잊어버리시고 새롭게 출발하는 빛나는 예서양을 위해 많은 사랑과 응원만 남았습니다. 빛나는 예서양의 생애 첫 팬미팅이 오는 3월 23일 토요일 오후 2시에서 5시까지 경남 진주시 장소는 아직 결정이 나지 않았나 봅니다. 앞으로 빈예서양의 일정은 3월 14일 목요일 밤 10시 미스트롯 3갈라쇼에 출격하며 3월 22일 금요일 아침 8시 20분 아침마당 생방송 쌍쌍파티에 출격, 또다시 KBS 1TV에서 빛나는 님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대구 지역에서는 대구방송 자체 아침마당을 방송함으로써 서울방송을 시청할 수가 없어 아쉽습니다. 빈예서가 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대중들의 인기를 감안하면 어느 방송이던 많이 출연할 것으로 보입니다. 빈예서가 출연함으로써 시청률이 대박을 치니까 곧 섭외 전쟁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아침마당 쌍쌍파티에 출격함으로써 KBS 예능 프로그램인 아침마당 도전꿈의 무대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 또는 불후의 명곡 가요 무대 등에도 출연, 섭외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음악방송도 다양하게 많습니다. SBS 더트롯쇼, MBC 트롯 챔피언 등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예서양의 끼를 알고 섭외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빈예서 측에서는 미스트롯3 전국 투어 콘서트에는 참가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미스트롯3 서울 콘서트에는 톱 7회 화제의 인물이 게스트로 출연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분명히 빈예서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빈예서 측에서는 들롤이 출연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빈예서 양의 부모님과 본인의 의사에 맡겨야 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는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를 인정할 수 없다는 일부 시청자들의 불만이 폭주했습니다. 또한 빈예서가 빠진 미스터트롯3 전국 투어 콘서트를 일부 팬들은 티켓 구매를 줄줄이 취소, 사태에 이르고 있는 상태에서 미스트롯3 콘서트 티켓 예매율이 아주 저조합니다. 지난주 목요일 톱7이 결정이 났는데 아직까지 매회마다 1200표 이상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 기다 5월 3일 금요일 표는 20% 할인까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빈예서양의 일정이 올라오는 대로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둘 다 11살입니다.
돌아오는데 들리는 너의 이름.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고요.
예서야, 너 가요제나 대회에서 나는 3천만 원 넘게 받았는데 내가 이겨줄게. 잘 가. 얼마 받았어? 상금 얼마 받았어?
네가 받은 지역가요제 대상과 K본부 공중파 대상은
네, 예. 상금 자랑을 합니다.
엄연히 레벨이 다르다는 걸 한번 보여줄게. 레벨이 다르다는 걸 한번 보여줄게.
아,
예서도.
오라트를 받아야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
어떻게 엄연이라는 말을 노래하자. 무섭다.
앞에 보시고 빨간색 그렇죠, 그렇죠. 예.
센터. 트로트만 부르면 180도 확 바뀌는 반전소녀 빈예서입니다. 안녕하세요. K본부 노래자랑 최연소 대상.
저 우리 아인 양이 오라트 받았거든요.
네.
예서도 오라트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귀여워.
어우, 노래를 이력을. 멋있다. 준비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키워주신 게 제일 고마워요. 제가 준비한 노래는 이미자 선생님의 모정이라는 곡입니다. 1대 동안 오래오래 사시고 항상 건강해야 돼. 할머니 사랑해. 할머니, 나 꼭 큰 가수 될 테니까. 낯선 타고 바다 건너 다녀간 이날까지 기다리던 3살 어린 내가 오직 한 번 무대 본 모진 목숨은 백발이 되었네.
어머나 세상에.
구슬픈 메아리
둘 다 11살입니다.
소식도 없네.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고요.
예서야, 너 가요제나 대회에서 나는 3천만 원 넘게 받았는데 내가 이겨줄게. 잘 가. 얼마 받았어? 상금 얼마 받았어?
네가 받은 지역가요제 대상과 K본부 공중파 대상은
예, 예. 상금 자랑을 합니다.
얘도 뒷목 잡았어.
엄연히 레벨이 다르다는 걸 한번 보여줄게. 레벨이 다르다는 걸 한번 보여줄게.
오라트를 받아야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엄연히라는 말을 노래하자. 무섭다.
앞에 보시고 옆 빨간색 그렇죠, 그렇죠. 예.
화이팅.
센터. 트로트만 부르면 180도 확 바뀌는 반전소녀 빈예서입니다. 안녕하세요. K본부 노래자랑 최연소 대상.
또 우리 아인 양이 오라트 받았거든요.
네.
예서도 오라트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멋있다. 준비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키워주신 게 제일 고마워요. 제가 준비한 노래는 이미자 선생님의 모정이라는 곡입니다. 오랫동안 오래오래 사시고 항상 건강해야 돼. 할머니 사랑해. 할머니, 나 꼭 큰 가수 될 테니까.
어머나 세상에.
기다리던 13살 어린 내가 오직 무대 본 모진 목숨은 백발이 되었네. 구슬픈 메아리 하늘 끝 저 멀리 소리쳐 불러봐도.